어, 메리크리스마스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 지금 신세계 앞이에요. 어, 이 영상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오늘 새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, 나의 패밀리들 다 이루시길 빕니다. 우리 밴드 회원님들 사랑합니다. 요새 유튜브도 못하고 어, 오늘 차를 댔는데 장애자 출입하는 데 가서 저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팔이 아파서 장애자입니다. 그러고 거기다 <laughs> 댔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새해에는 모두가 건강하고 어, 정말 수익들도 많이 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아름답죠? 네, 아름다운 영상 우리 모두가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한 컷 찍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엠포트 문홍님 올립니다.